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영상을 좀 보고 싶어요. 이거는 뭐 과제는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춤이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여드리고 공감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춤은 다 좋아해요. 네, 안 좋아하는 춤이 없습니다. 그 영상, 누가 보내주신 영상 보니까 왁킹 하시는 분들이 좀, 아, 왁킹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춤도 너무 좋아하고 popping도 좋아하고 스트리트 댄스도 좋아하고 막 되지도 않는, 네, 그런 거 막 가가지고 보고 연습실 가서 <laughs> 혼자 미친 척하고 연습해 본 적도 있고요. 비보이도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비보이가 이 감이 없어요. 제가 이런 아쉽게도 끼라거나 어떤 감각이라거나 센스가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대신에 그런 센스나 끼를 배우고 싶긴 해요. 네, 연습을 통해서도 막 끼를 어떻게든 막 만들어 보려고도 했었고 <laughs> 그게 쉽진 않지만, 네, 그런 것들도 막 훈련을 했었고 부족한 것들을 요즘 좀 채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좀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좋은 것들이 그렇게 많이 있는지 몰랐어요. 저 원래 그렇게 영상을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유튜브를 보는 거 그냥 좀 저에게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하나의 플랫폼이고 페이스북도 뭐 마찬가지로 요즘에 영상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 그냥 플레이하는 거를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전부터. 그래서 뭐 영화는 좋아하는데 그런 영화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오히려 영상 같은 건 또 자주 안 보게 되더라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찾아보는 것들은 고고브라더스라는 락킹하는, 네, 어마어마한 댄서들이 있고 리트윈스라고 여러분들 어반 댄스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어반 댄스 하시는 분들 그 프랑스의 이게 쌍둥이 형동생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쌍둥이였나? 아무튼 트윈스니까 쌍둥이겠죠? 네, 그 친구들도 이제는 너무 유명해져서 그 비욘세 백업도 같이 했었고 그리고 뭐 현대무용에서는 바체바 댄스 컴퍼니. 바체바 댄스 컴퍼니는 제가 작년에 영상 보면서 이렇게 안무를 하게 되면서 영상을 정말 미친 듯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제가 현대무용을 하면서 부족했던 것들을 좀 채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바체바 댄스 컴퍼니예요. 어렸을 때부터도 많이 봤었는데 이미 세계적인 현대무용단이죠. 근데 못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몇 개만 제가 추려서 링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댄서들이 너무 잘 움직여서 댄서들 보는 맛에 그 영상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사실은 그런 영상을 이렇게 첨부해서 올리면 안 돼요. <laughs> 왜냐면 저작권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은 인지하지 못하겠지만 저작권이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법이 걸려 있어서 그걸 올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학습 교재로서 좀 이용을 해볼 생각이니까 그렇게 조금 찾아서 어쨌든 링크를 타서 공유할 거니까 제가 그걸 다운받아서 할 건 아니고, 그래서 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추구하는 춤은 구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이런 것들을 배울 거다라는 예시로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발레 쪽에서 보면 다들 아시죠? NDT. 네, 네덜란드 댄스 티어터인데요. 거기도 발레지만 그 이제 컨템포러리 쪽으로 훨씬 유명하죠. 베이스가 발레인 것 뿐이지 컨템포러리 댄스 팀으로서는 거의 뭐 세계적입니다. NDT 1, 2, 3가 있어요. 뭐 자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한국 무용을 잘은 모르는데 제가 뭐 여기 지금 뭐 장르별로 찾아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한국 무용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 지금 요즘에 한참 창작 한국 무용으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아는 단체가 뭐 한두 개 있긴 있는데 여기에서 언급하면 이게 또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나라 댄스 팀이다 보니까. 근데 <clears throat> 그거 아니고서는 여러분들 그 테로 사리넨이라는 핀란드 안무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무용단이랑 합작했던 작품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국무용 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회오리라는 작품이고, 그 다음에 호세 몽달보라는, 네, 프랑스 안무자가 국립무용단 또 분들이랑 시간의 나이라는 작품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이제 한국의 이제 안무자님이시고, 저도 이 선생님 밑에 같이 한 7년 동안 같이 활동을 했었고요. 전 국립현대무용단 단장님이셨던 안성수 선생님의 작품인 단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단이랑 대표적인 건 단이라는 작품이겠네요. 네, 그것도 이제 국립무용단이랑 활동을 좀, 같이 이제 작업을 했었던 작품인데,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무용과 춤의 장르가 많이 경계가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한국 무용을 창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해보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만 가지면, 네, 유튜브에서도 쉽게 찾아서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유튜브 말고 제가 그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렸다가 여기서는 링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득이하게 다운을 받아서 링크를 올렸었는데 비메오라고 있습니다. www.vimeo.com이에요. 여기는 조금 artistic한 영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희도 그리고 일단은 저희도 이제 그런 저작권이나 저는 이제 Ambiguous Dance Company라는 단체에서 한 10년 동안 활동을 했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Ambiguous Dance Company라는 단체에서 활동을 했는데 주로 음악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시는 음악을 많이 사용해요. 근데 그러다 보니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해서 업로드를 했을 때 오는 문제점이 가장 첫 번째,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작권이 자꾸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광고나 이런 것들을 하면 그러니까 이제 상업적인 이유로 컨텐츠를 올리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유튜브에서 걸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메오라는 이런 웹페이지는 그런 것들에 조금 자유로운 플랫폼으로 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술계통에서 하시는 분들이 그런 쪽으로 영상을 좀 많이 태우고, 그래서 영상이나 이런 것들, 영상미, 나중에 뭐 댄스 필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비메오라는 플랫폼 좀 잘 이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자꾸 옆으로 <laughs> 해서 촬영을 하는 이유는 <laughs> 혹시나 또 이제 영상 편집할 때 <laughs> 여기에 공간이 있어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뉴스처럼 알려드리고자 해서 자꾸 비우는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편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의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그 영상 업체를 구해가지고 편집을 하잖아요. 저도 지금 그 영상에 관심이 많아서 영상을 좀 배우고 있는데 편집이 저도 욕심을 좀 부려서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하나 하다가 시간이 다 가서 촬영 한번 하면 시간이 다 가버리니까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사설이 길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은 <clears throat> 바체바 댄스 컴퍼니예요. 바체바 댄스 컴퍼니의 영상을 좀 찾아서 여러분들이랑 공유할 텐데 <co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게 현대무용 수업이잖아요. 그래서 현대무용 쪽으로 유명한 단체를 좀 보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이 다 취소돼서 그 요즘에 라이브 방송이라던가 라이브 생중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고, 뭐 공연을 이제 영화처럼 해서 제작해서 상영회 같은 것들을 좀 네이버 그 녹색창 <laughs> 검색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또 이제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가지고 그런 것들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별 다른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야 이 컨텐츠를 만드는 분들이 더 영향력 있고 좋은 컨텐츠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여러분들이 관심 깊게 찾아서 봐주셔야 예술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이런 크리에이터 분들도 많은 많은 또 아이디어와 컨텐츠를 만드는데 기여를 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울러서 이제 현대무용, 국립현대무용단도 그렇고 저는 지금 조금 새로운 작업을 위해서 잠시 이제 Ambiguous Dance Company라는 단체를 이제 잠깐 그만두고 제 작업에 조금 더 늦기 전에 해보려고 고민 중인데요. 그래도 이제 Ambiguous Dance Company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이제 현대무용계를 그래도 열심히 이끌어 나가고 있는 하나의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 단체에 있어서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단체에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 그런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은 활동을 하려고 알리고 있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laughs> 부탁드리고요. 네, 제 <laughs> 유튜브도 혹시 또 모르지 않습니까? 갑자기 이걸 하다가 새로운 컨텐츠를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 기왕 이렇게 만든 김에 <laughs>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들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네. 이거는 나중에 <laughs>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한번 이런 얘기를 또 따로 한번 나눠볼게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여러분들, 예술계통에 있는 분들, 지금은 학교에 있고 학생이니까 정말 공감되지 않을 수도 있는 내용인데, 그런 얘기를 좀 다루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예술가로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 지금 이거는 친구랑 기획 중이긴 한데 아직 기획 단계라서 어떻게까지 구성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가장 보편적으로 그걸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네. 이 시스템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저희가 알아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지원금을 신청하는 것들이라던가, 보편적으로 이런 것들은 이제 기획자들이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기획자를 구하는데도 돈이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게 되면 그런 혼자서 다 처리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원금부터 지원금을 알아보는 법, 그리고 뭐 내가 단체를 내고 싶을 때, 왜냐면 단체를 내서 사업자를 받아야, 사업자 등록을 해야 여러분들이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커져요. 개인으로 받을 수도 분명히 있지만. 네. 뭐 그래서 사업자에 관련된 것들, 그래서 뭐 세금, 뭐 아니면 뭐 세금, 지원금, 운영하는 시스템, 그리고 뭐 그게 정말 거의 대부분이겠네요. 그 다음에 뭐 재정 관리라던가 아니면 기획자에 대한 얘기라던가 기획에 대한 얘기라던가 운영에 대한 것들은 이제 노하우라기보다 저의 경험을 통해서 이런 경우도 있으니 여러분들이랑 뭐 한번 진행, 뭐 참조를 해보면 좋지 않겠냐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해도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그런 플랫폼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서, 네, 그런 뭐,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디테일하게까지 얘기를 할 정도는 아니고요. 네. 지금 이렇게 저는 이 카메라에 울렁증이 있다고 저번에도 얘기 드렸어서 그런 걸 잘 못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걸 하게 됐잖아요. 촬영이라는 걸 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아, 그냥 내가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대화하듯이 진솔하게 그냥 솔직하게 조금 부족하지만, 네, 그런 것들로 또 채워나가는 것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자꾸 제가 사설로 빠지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바체바 댄스 컴퍼니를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찾아서 볼 거예요. 바체바 댄스 컴퍼니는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립무용단체죠. 거의 뭐 모든 예산을 바체바 댄스 컴퍼니가 지원금을 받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여자들도 군대를 가는 시스템이에요. 어쩔 수 없이 전쟁 국가다 보니까 가자마자, 저는 가보진 못했지만 얘기를 듣자 하면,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자 하면, 네, 뭐 들어가자마자 뭐 다들 총 갖고 군인들이 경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단체 또 하나 단체가 있는데 유명한 단체가 키부츠 댄스 컴퍼니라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키부츠 댄스 컴퍼니에서 조금 더 발전되면서 나와서 단체가 생겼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바체바 댄스 컴퍼니가 아무튼 그 키부츠 댄스 컴퍼니에 지금 제가 아시는 분이 활동하고 계시고, 지금 한국무용이래. 한국 댄서분이 지금 한 3분 정도 계세요. 키부츠 댄스 컴퍼니에는. 그만큼 지금 한국 무용수들이 해외에서도 정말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얘기겠죠. 네.
아무튼 그 바체바 댄스 컴퍼니의 유명한 안무자님인 오하드 나하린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가가라는 그 무브먼트를 창조하셨어요. 얘기를 듣자 하니 디스크 때문에 그 무용을 할 수 없게 돼서 그 가가 댄스를 치료용으로 처음에 훈련을 하게 되다가 그게 조금 더 움직임적으로 발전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 그게 가가라는 하나의 장르처럼 생긴 거죠. 현대무용 안에 그 가가 댄스라는 <clears throat> 장르가 생기면서 그게 거의 저희 나라로 따지면 새마을 체조? <coughs> 아, 새마을 체조가 아니구나. 국민체조처럼. 네, 그렇게 모여서 워크샵처럼 가가 댄스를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저는 이스라엘에 가볼 기회가 없어서 지금 뉴욕에서도 워크샵을 한다고 하는데 그럴 기회가 없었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걸 들어보진 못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영상을 많이 보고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를 조금 많이 연구하면서 저도 이렇게 한번 움직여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최근에 와서는 조금 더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 저렇게 더 움직이고 싶은데, 나만의 움직임을 좀 찾아보고 싶은데, 결국엔 그것들이 그 가가라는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좀 즉흥 같은 느낌이 있는데, 즉흥 거기에서 나오는 이런 움직임들은 결국에는 무용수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끄집어내 나오면서 나오는 움직임들을 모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함에 있어서 아주 좋은 기본적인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과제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고 아, 이런 춤이 있구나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장르라는 것, 이런 종류의 움직임을 하는 단체가 있구나. 근데 저는 처음에 이 단체를 보고 거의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단체를 좀 남들보다 좀 늦게 알았고, 그래도 알았던 게 2004년, 5년, 아, 4년, 5년에 제가 <laughs> 군대에 있었네요. 2006년 정도에 알았을 텐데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춤을 그만 춰야 되나? 이렇게 잘 추는 팀이 있는데.
아니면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길지 않은 것들을 좀 찾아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데카당스라는 것을 좀 좋아해요. 데카당스라는 작품을 좋아합니다. 데카당스는 데카가 10이라는 뜻인데 뭐 그와 관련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작품들이 뭐 설명적이라기보다 그 무용수들이 플레이하는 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그거 한번 보시고 또 느낀 점이 있으면 남겨주시고, 이거는 과제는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보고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있으면 그냥 자유롭게 저희가 카톡 채팅방을 개설했잖아요. 거기에 그냥 같이 서로 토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희 이제 곧 만나잖아요. 만나면서 수업하는 중간중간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자꾸 사설이 길어졌네요, 오늘은. 네, 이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올리는 마지막 영상이라고 또 생각하니까 <laughs> 좀 기분이 묘하네요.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저 수염도 밀었어요. 네, 요즘 그 <laughs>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막 이것저것 하다가 하도 집에 있어서, 사실은 집에 있어서 나갈 일이 없어서 그냥 방치해 놨었는데, 방치하다 보니까 조금 더 한번 길러나 볼까 해서 길렀다가 많은 사람들의 뭇매를 맞고 이제 잘랐습니다. 여러분들 만날 때 수염이 엄청 많이 자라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잘라가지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나가는 과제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만나서 수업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수업에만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아프거나 수업을 하기 힘든 상황이면 즉각 즉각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런 것들도 반영해서 성적에 활용할 것 같고요. 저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그 뭐지? 성적을 내는 기준이 제가 이걸 잘 몰랐는데 절대평가, 상대평가라고 나뉘어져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희는 상대평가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몇 퍼센트 몇 퍼센트까지는 뭐 A, 몇 퍼센트 점수 몇 퍼센트까지는 뭐 B등급 해서 이게 몇 명, 40명 기준이니까 뭐 거기에서 몇 명, 9명까지는 뭐 A, 몇 명은 B 이렇게 계속 등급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기준이 살짝 바뀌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성적에 별로 신경 안 썼으면 좋겠는데 성적보다 중요한 건 과정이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아닐 수도 있지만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저는 좀 합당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잘하는 친구들, 잘한다라는 거는 좀 그렇지만 열심히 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그냥 다 점수를 잘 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했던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1학년 때는. 작년에는. 근데 올해 그 법이나 이런 기준이 좀 바뀌었으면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에게 불리하지 않게, 네, 그렇다고 또 뭐 너무 막 비효율적으로 이렇게 드릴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만큼은 제가 저를 갈아 넣어서 <laughs> 여러분들이랑 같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고요. 그리고 성적도 처음에 제가 그 오리엔테이션 남겼듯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40명을 혼자서 다 컨트롤하고 관리 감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많이 노출이 되고 많이 네, 질문도 많이 하고 저에게 얼굴을 빨리빨리 알려주시면 그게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아무래도 네, 제가 자꾸 주의 깊게 보는 친구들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물론 특히나 현대무용 하는 친구들은 훨씬 더 네, 집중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냉정하게 네, 차별화를 두고 볼 겁니다. 전공 수업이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분들 SNS나 이런 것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SNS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랑 뭐 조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인연이고 기회고 여러분들이랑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좋은 상황인 것 같아서 인스타그램이나 전 페이스북은 잘 안 하고 있어서 인스타그램 뭐 서로 친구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자막으로 여기에다가 네, 인스타그램 아이디랑 해서 남겨놓을 테니까 네. 그렇다고 의무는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 같은 시기가 있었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동문이고 선배고 네, 지금은 아저씨고 화석이지만 네, 같이 즐겁게 놀고 싶어요. 네. 친구처럼. 네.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거 하기 싫고 네. 재밌게 수업도 잘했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정말 죄송하게도 제가 말주변이나 어떤 말씀드렸듯이 센스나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영상으로 좀 미흡한 점들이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너그럽게 <laughs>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왠지 아쉽네요. <laughs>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남기려니까 좀 아쉬운데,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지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올리는 네 번째인가요? 오리엔테이션까지 다섯 번째인가요? 아무튼 네, 이렇게 잘 봐주시고 좀 지루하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잘 봐주시고 과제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렇게 화면으로 말고 서로 만나서 여러분들이랑 대화하고 네, 즐거운 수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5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진짜 말이 많아지는구나. <laughs> 네, 코로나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